꽃이 피고 그때 그 시절. 따스한 온기가 필요했던 겨울, 연탄 아궁이 옆 라디오 소리를 기억하시나요? 해질녘 골목 가득 울리던 친구들의 웃음소리를요. 우리 삶의 가장 빛나던 순간들, 그때 그 시절. 당신에게 그 시간은 단순한 과거가 아닌 현재를 살아가는 깊은 지혜이자 따뜻한 위로입니다. 문득 떠오르는 아련한 추억 속에서 우리는 어떤 보물들을 발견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당신의 기억 여행을 함께 떠나보겠습니다. 푸른 산과 맑은 개울이 전부였던 고향. 맨발로 논밭을 뛰어다니고 물장구치며 자연과 함께 숨쉬던 어린 시절. 서툴지만 정성 가득했던 손길로 부모님을 돕던 나날들. 소박한 노동의 가치를 배우고 함께 나누는 삶의 풍요로움을 깨달았습니다. 이웃과 정을 나누며 연탄을 나르던 골목길. 서로의 빈자리를 채워주며 묵묵히 삶을 지탱했던 따뜻한 공동체가 우리를 감싸 안았습니다. 작고 낡은 교실, 겨울이면 난로 주변에 모여 언손을 녹이던 학창시절. 투박한 책상에 꿈을 새기던 순수한 열정의 시간들. 골목길은 우리의 놀이터였습니다. 말타기, 구슬치기, 고무줄놀이. 해지는 줄도 모르고 뛰어놀던 친구들과의 추억은 마음속 깊이 새겨져 있습니다. 교복 자율화와 학력고사를 거치며 숨가쁘게 달려왔던 세대. 때로는 힘겨웠지만 우리는 꿋꿋하게 자신만의 길을 개척했습니다. 덜컹거리는 시내버스 안, 안내양의 찰진 목소리는 일상 속 활력이었습니다. 그 목소리와 함께 우리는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갔습니다. 흑백 TV 속 세상이 마침내 컬러로 물들던 순간, 온 가족이 모여 드라마를 보며 울고 웃던 저녁은 잊을 수 없는 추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던 7080 명곡들은 우리의 사랑과 청춘을 함께했습니다. 그 멜로디는 여전히 마음속을 울리는 감동입니다. 그리고 1988년 서울올림픽, 세계를 향해 문을 열었던 그해 여름, 우리는 하나 되어 대한민국이라는 이름으로 뜨겁게 환호했습니다. 과거를 재현한 공간을 거닐 때면 마치 시간 여행을 온 듯 실제 기억 속 고향의 정취가 물씬 풍겨옵니다. 그 시절의 모든 경험들은 오늘날 50대 이상 세대의 단단한 정서적 기반이 되어 주었습니다.
희망과 좌절을 오간 삶의 기록들이죠. 하지만 그때 그 시절은 단순히 지나간 과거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그 경험들은 현재 당신을 액티브 시니어로 만드는 귀한 자양분입니다. 과거의 검소함과 공동체 정신은 오늘날 가족과의 소규모 모임, 의미 있는 국내 여행으로 이어집니다. 해돋이를 보며 새로운 희망을 다짐하기도 합니다. 어릴 적 호기심 많던 소녀는 이제 온라인에서 새로운 취미를 배우고 평생교육원에서 제2의 배움을 시작하는 열정적인 모습으로 빛납니다. 옛날 음식을 가족과 함께 만들고 어릴 적 놀이를 손주들과 함께하며 과거의 향수를 현재의 사랑과 기쁨으로 승화시킵니다. 과거의 모든 경험은 액티브 시니어로서 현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고 새로운 도전과 즐거움을 찾아 나서는 긍정적인 동기가 되어줍니다. 당신의 그때 그 시절은 그 자체로 한편의 감동적인 드라마입니다. 그리고 그 드라마는 지금도 계속해서 새로운 막을 올리고 있습니다. 아련한 추억 속에서 발견하는 용기와 지혜는 오늘날 당신이 만들어가는 또 다른 황금기의 든든한 초석이 됩니다. 과거를 통해 현재를 돌아보고 현재의 활기찬 삶 속에서 미래를 꿈꾸는 당신. 당신의 삶은 여전히 아름답고 찬란하게 빛나고 있습니다. 이제 그때 그 시절의 소중한 기억들을 가슴에 품고 새로운 시작을 향해 힘찬 발걸음을 내디디십시오. 당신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그 따뜻한 마음을 나누어 주세요. 여러분의 인생이 언제나 꽃처럼 찬란하게 빛나길 응원하겠습니다. 꽃이 피고였습니다. 감사합니다.